반갑습니다. 용맨입니다. 오늘 영상은 슈퍼커브 열선그립 튜닝 영상입니다. 슈퍼커브 동계 모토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손이 따뜻해야겠죠. 손이 따뜻하려면 이거 인터넷에서 만 칠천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슈퍼커브 전용 그립입니다. 전용 핸들 그립입니다. 공구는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전동 드릴을 안 쓰고 요 십자 드라이버로 열선 그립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없다. 그럼 나가 뒤. 제 슈퍼커브는 이천십팔 년식 슈퍼커브입니다. 이천십팔 년식부터 뭐 십구 년식, 이십 년식 다 비슷하기 때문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일단 잘해야 따라 하든가 말든가 하지. 흑구부 친구는 지금 자기 오토바이 정비한다고 난립니다. 여기 한번 나올래? 이름은 우렁만 공격입니다.
Hi.
<laughs> 어, 에어가 없으면은 이 부분을 칼로 찢어야 된다고 하길래 일단 칼로 찢어서 이걸 빼내 보겠습니다.
록타이트를 한 방울 싹 떨구면 좋을 것 같은데.
와우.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를 이제 빼야 되는데 이거 이 안에서 더 우선 이 카울을, 프론트 카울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동 드릴이 있는데 이걸로 하려니까 열받네. 전동 드릴로 하겠습니다. 그냥.
위에 딱 걸어놓으면 되겠다.
카울을 다 뜯어냈습니다. 일단 계속 뜯어내겠습니다.
맞네. 아, 이게 하나.
이 땡기면 빠지는 거 맞나?
그 빠진다니까, 바인드.
근데 왜 안 빠지노?
힘 많이 많이 줘야 될걸?
빠지는 거 아이가? 더.
큰일 났습니다. 이놈을 풀려면은 전동 드릴로도 안되고 임팩트로 풀어야 되네요. 이렇게 며칠 동안 타고 다녀야겠네. 시원하겠노? 방금 이거를 핸들 밸런스를 풀었습니다. 와, 어떻게 풀었냐면은 이걸로 절대 안 풀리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풀었냐? 임팩트 드릴이 있어야 되는데 반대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내 이대로 포기할라 했는데 이걸 좀 당겨갖고 요 부분에다가 다이소 렌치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렌치를 잡아주고 요거를 이렇게 꼽아주고 지렛대 원리를 써서 여기 그거 내려놓고 네가 이거 잡아줘야겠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둘. 아! 어퍼컷 치듯이.
내 치는 거야? 아! 이 택도 없는데.
아까도 택도 없었다. 오, 그래도 헐 났네.
나 좋을 데가 없다.
고르곤 치즈죠.
반갑습니다. 어제 그 열선그립 튜닝을 하려고 했는데 이 핸들 밸런스 푸는 게 진짜 안 풀리더라고요. 여기 왼쪽 핸들 밸런스는 근근히 풀었어요. 오른쪽도 해볼라 했었는데 아 오른쪽은 너무 빡세게 걸려 있어가지고 이 정도로 야만할 때까지 했는데 와 오른쪽은 도저히 안 돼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그 오토바이 센터 가가지고 임팩 드릴로 풀어달라 해서 풀었습니다. 한 방에 풀리더라고요. 와 센터나 어디 뭐 자동차 정비소 가서 여기 핸들 밸런스 두 개의 볼트만 풀어야 됩니다. 왼쪽은 손으로 풀어봤는데 그건 좀 운이었던 것 같고 오른쪽은 스로틀 쪽이 있어서 그런지 더 빡셉니다. 아예 안 풀려요. 무조건 임팩 드릴. 그래서 어제 튜닝하다가 교촌치킨에 맥주 먹고 그냥 잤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열선 그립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이 귀찮게 하네 이거. 결속 잘 해놨네. 어? 아, 따 막 이 뚜껑 까는데도 많이 오래 걸리노. 정교하다 정교해. 감기는 케이블 요게 이야 따마 힘들다 힘들어. 꼴보기 싫어 죽겠다. 지금 이 고프로를 가슴 마운트에다가 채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 배 보이고. 해보자. 다 된 것 같다. 이게 왼쪽, 이게 오른쪽. 텐션이 안 늘어나는데 늘 어떻게 해란 말이야. 여기 보시면 이게 엑셀 케이블인 것 같고 이 케이블 아까 분리해서 이렇게 꼽아줬어요. 잘 잡아주는데 이게 제가 안 들어가고 여기를 조금 부쉈어요. 너무 장력이 빡세가지고 여기 부분에 제가 안 빠지게끔 글루건으로 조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글루건으로라도. 뚜껑 안 닫히는 거 아이가 또. 이 안에 충분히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닫힐 것 같습니다. 왜 리턴이 안 돼 저절로? 이 안쪽에 글루건을 쏘니까 스로틀이 리턴이 안 되네요. 이렇게 리턴이 돼야 되는데 여기 안에서 걸려갖고 글루건 때문에 리턴이 안 되고 있었어요. 여기는 쏘지 마세요 글루건. 됐다. 자유롭죠? 자, 이제 중요한 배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전선이 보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는 놀아야 되네요. 예쁘게 정리한다고 이렇게 당겨버리면 안 돌아가잖아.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요만큼의 여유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인데, 이렇게 왼쪽은 앉았을 때 이게 한 요 정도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아빠 손가락으로 하기.
왼쪽은 됐고, 다음으로 중요한 게 key on 했을 때 전류를 찾아야 되는데, 뒤로 따라가다 보면은 이 검정선이랑 파란색 선이 합쳐 있는, 빨간색 말고 이 검정색이랑 파란색 합쳐 있는 이 선이, 좀 더 잘라볼까? 여기 검정색 파란색 선, 이게 key on key일 겁니다. 그걸 확인해 보려면 일단 이거 피복을 벗겨야 되는데, 이 스트리퍼로 여기 검은색이랑 파란색 선의 피복을 자, 가운데 잠시 벗겨냈습니다. 여기에 한번 물려가지고 이게 key on 전선이 맞는지 테스트 하겠습니다. 흑곰한테 이거 사용법을 들었는데, 이거를 차대에다가 검은색을 갖다 대고 빨간색을 key on에 전선에 갖다 대면은 숫자가 올라간다 카드인데, 카드란데 일단 반응이 있긴 있어요. 모르겠다. 이것도 뭐 어째 쓰는 거고. 아이씨, 아니야. 그냥 할란다. 저거 맞겠지. 이 전선 끝이 볼트에 바로 물릴 수 있는 이런 동그란, 동그란 터미널이 연결돼 있으면 참 좋으려만, 이게 그냥 전선으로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바로 여기 차대 마이너스에 물리겠습니다. 어,
어디야, 사무실?
어,
아, 택배 아저씨 왜 자꾸 나한테 전화 오냐고.
왜 니한테 가냐 계속.
아, 진짜 세븐일레븐에 맡긴대.
사무실에 있는데 다시 전화해. 사무실에 갖다 달라 그래.
네가 전화해.
어,
나한테 전화하게 하지 말라니까, 택배 아저씨.
어,
아, 몇 번째야?
아, 마이너스 선은 여기 차대 볼트에다 물렸고, 이 플러스 선은 잘 말아가지고 뭉쳤습니다. 일단 잘 들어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키를 넣고 key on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마 들어올 거예요. 열이 올라오나 한번 볼까요? 아, 뜨거! 눈 고라고. 아, 따뜻합니다. 아, 따뜻따뜻따뜻하다. 왼쪽 오른쪽 둘 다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아, 따뜻하다. 인두기로 여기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인두로 깔끔하게 조졌고 전기 테이프로 마무리. 케이블 타이로 잘 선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전선 정리도 다 하고 이제 체결하겠습니다.
볼트가 하나 남았는데 어디가 그거지? 아, 요 밑에네. 찾았어, 찾았어. 다 했다! 다 했다! 다시 다 조립 완벽하게 했고 슈퍼커브 열선그립 튜닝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진짜 간단할 줄 알았거든요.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일단 여기 있던 핸들바, 솔직히 이것만 풀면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센터 가가지고 여기 있는 핸들 밸런스 그거를 임팩 드릴로 풀어줘야 돼요. 양쪽으로 다 풀어서 카울 다 뜯어내고 이것도 뜯어내고 요거 풀고 다 뜯어내야 돼. 그냥 이거 꽂고 요거 꽂고 전선 연결하고 다시 졸업하고 아 조립하고 다시 한 번 더 뭐 누군가의 슈퍼커브를 열선 그립을 도와달라 하면 진짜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너무 따뜻합니다. 아, 이것 때문에 개 다 했네. 필요한 공구들로 말씀해 드릴 것 같으면 인두기, 글루건, 드릴, 커터칼, 렌치, 망치랑 스트리퍼, 육각 렌치. 하지 마라 그냥. 저기 있는 공구들은 근데 다 다이소 가면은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공구들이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하고, 우리 동계 모토캠핑을 위해서 슈퍼커브 열선그립 잘 타고 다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